오늘은 비도 왔겠다. 빅베이트 원태클로 나와봤습니다. 이런 거 에이트랩 안 먹어주나? 안 붙어있나? 요 앞에서도. 야, 여기 있냐? 이쪽에서도 피딩 소리는 계속 들리는데 베이트 피시가 까부는 건가? 아, 그 풀 때문에 올라가지 말까? 오우, 와, 와중에 그걸 봤다 또 나는. 오, 오, 무너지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 돈, 어, 무서워, 씨. 이런데도 있어줄만 한가?
아니요, 없어요.
한 번만 더 던져보고 안 먹으면 안 먹으면 탑크랭크 한번 써봐야겠다. 느낌이 탑크랭크나 buzzing 하면은 바로 한 마리 나오겠다. 마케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똑같은 자리에다가 탑크랭크 한번 써본다 내가.
없어요.
탑크랭크 안 먹나 먹나 한번 보자. 그렇지. 아, 야, 너 정도면, 너 정도면 타이님 때려줄 수 있, 있지 않니? 아유, 힘 좋은 거 봐. 아, 어딨어. 그렇게 하면 내가 바늘 뺄 수가 없어, 친구야. 아, 근데 입이 너무 작다, 너. 바로 한 마리 나오겠다. 계속하면 몇 마리 더 나오겠는데? 이래서 되는 걸 써야 돼, 되는 걸. 아, 빅베이트를 그렇게 열심히 썼는데 나오게 생겼다.
아이고, 그치, 나오게 생겼다니까. 얘도 나오게 생겼는데 아까 빅베이트 입질도 없던데. 싱겁게 나오면 내가 친구야. 친구야? 그래, 고맙기는 한데 그럼 진작 나와주지. 참, 열심히도 먹었다. 오, treble 너무 공격적이야. 아, 이래서 그냥 되는 거 써야 돼. 빅베이트로 잡으면 뭐 할 거야. 재밌겠네.